이번에 인생 존망한 아재가 찾아온 곳은 도쿄의 카메이도에 있는 텐소 신사라는 아주 작은 곳이다. 카메이도에는 크고 유명한 신사가 있지만 이곳은 작지만 아기자기한 맛이 있는 곳이다. 그래서 특별히 좋아하는 곳이라고 한다. 인생처 망해서 쪼그라든 아재라도 최소한 아기자기한 능력이라도 키운다면 한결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해본다. 이번 촬영에 사용된 렌즈는 에이피에스-C 전용의 오십 밀리미터의 화각과 에프 일 점 팔의 밝기를 지닌 렌즈로 여친 렌즈라고 주로 불리는 렌즈라고 한다. 여친 생기면 찍어주면 좋은 렌즈라고 해서 여친 렌즈인 것이다. 어떤 정신나간 인간이 붙인 별명인지 모르겠지만 렌즈 중에는 카페 렌즈, 셀카 렌즈 등의 별명이 붙어있는 렌즈들이 있다고 한다. 그런 렌즈들은 일단 있으면 중간은 간다고 한다. 용도가 확실하니까. 그럼 이쯤에서 생각해보자. 여친 렌즈라는 말은 즉 인물에 특화된 렌즈란 말이다. 그런데 지금 아재가 찍고 있는 것은 풍경인 것이다. 화각이 좁아서 풍경을 담기에 불리한 것이다. 헛돈 쓴 거 아니냐고 생각이 들겠지만 오십 밀리미터 화각은 사람의 눈과 비슷한 화각이라고 한다. 그래서 편안한 영상을 만들고 싶다나 뭐라나 그저 못난 아재의 비겁한 변명이다. 달렌즈 중에는 싼 편이기 때문에 산 것이다. 달렌즈는 또 뭐야 이십 도가? 라고 생각하는가? 모른다면 임원께서 설명해주지. 달렌즈는 줌이 안 되는 렌즈를 말한다. 간단하지? 줌이 되는 렌즈는 줌렌즈이다. 달렌즈는 줌렌즈에 비해서 밝은 편이다. 그래서 배경을 흐리게 하기 쉽다고 한다. 인물만 강조되고 배경이 뿌연 사진들 본 적이 있을 것이다. 보케라고 하는데 그런 것을 표현하기 좋다는 뜻이다. 왜 이 렌즈가 여친 렌즈로 불리는지 알겠지. 하지만 아재에게 여친이 생길 일은 없으니 아재에겐 그냥 이름 없는 달렌즈일 뿐이다. 그리고 마지막에 빗살은 필터다.